민수기 26장 1절에서 4절입니다. 염병 후에 여호와께서 모세와 제사장 아론의 아들 엘르아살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의 회중의 총수를 그들의 조상의 가문을 따라 조사하되 이스라엘 중에 20세 이상으로 능히 전쟁에 나갈 만한 자를 계수하라 하시니 모세와 제사장 엘르아살이 여리고 맞은편 요단가 모압 평지에서 그들에게 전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애굽 땅에서 나온 모세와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신 대로 너희는 20세 이상 된 자를 계수하라 하니라. 아멘. 오늘 광야를 통과한 백성들입니다. 가데스바네아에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20세 이상 나온 자, 애굽에서 나온 자는 단 한 명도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하고 오직 여호수아와 갈렙만 들어갈 것이다. 그 말씀을 선포하시고 약 36년 정도 광야길을 유랑을 했습니다. 그 유랑길 가운데 이 36년은 뭐냐면요, 계속해서 장례식 치르는 시간이었습니다. 불신앙을 모래사장에 묻어버리고 애굽을 알지 못하는 새로운 세대를 준비하는 시간이었습니다. 20세 밑이었으니까요. 이때 여호수아와 갈렙, 또 모세와 아론, 이런 지도자들 외에는 전부 다 이미 광야길 가운데 죽은 상태입니다. 참 어찌 보면 안타깝다고 말할 수도 있고요. 어찌 보면 하나님의 가장 완벽한 응답이다라는 생각도 듭니다. 20세 이하에서 애굽에 나왔기 때문에 청소년 시기를 애굽에서 보냈다고 하더라도요, 애굽에 대한 많은 기억이 있지 않고요. 또 애굽이 자기의 정착지라는 생각을 갖기가 어렵습니다. 그 후대 또 36년 동안 이 광야에서 태어난 사람들, 그러니까 태어났으니까요. 이때부터 36살, 많으면 36살, 한 30대까지 하나님께서 엄청나게 축복을 주신 겁니다. 1차 인구조사 때 62만 정도 됐는데요. 2차 인구조사 때도 62만입니다. 약 한 800명 정도밖에 차이 안 납니다. 그 수많은 사람들이 장사를 지냈는데 하나님께서는 <clears throat> 이스라엘 백성을 축복하셔서 그 인원이요, 하나도 부족하지 않게 전부 다 채우셨습니다. 그리고 가나안 땅 차지할 수 있는 준비를 시키셨습니다. 오늘 저희가 오늘 하루 이 말씀 통해서 어떻게 언약을 붙잡아야 됩니까? 하나님은 우리를 광야를 통과시켜서요, 새로운 세대, 새로운 사람으로 갱신시키고 계십니다.
이스라엘 백성의 광야 36년 동안 장례식을 치르고 새 세대가 일어났다. 애굽을 알지 못하는 시대고 세대고 또 모세와 여호수아와 갈렙을 지도자로 섬기고 있는 세대입니다. 그 이전의 세대들은 애굽에 대한 향수가 더 크고 또 모세와 여호수아와 갈렙을 지도자라기보다는 그냥 자기와 같은 동료와 비슷한 그런 생각을 갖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고라 자손의 반역도 있었고요. 계속해서 모세와 여호와에 대해서 원망하면서 계속 재앙을 당했습니다. 오늘 저희에게 하나님이 말씀 따라가는 은혜를 주셨습니다. 예전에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잘 모를 때는 그냥 뭐 그거는 성경에서 있는 얘기, 그건 교회 목사님이 하시는 말, 실제 삶은 또 그렇지 않지. 우리 목사님이 사회 경험이 적어서 잘 몰라서 하는 얘기다. 저도 그 말에 동의합니다. 그런 부분들이 많이 있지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은 하나님이 반드시 성취하십니다. 그래서 온유하다 이 말은 잘 길들여졌다 이 말인데요. 하나님은 우리가 온유하기 원하시는데 온유한 자는 땅을 기업으로 차지할 것이다. 예수님의 팔복 중에 있죠. 이 온유한 자는 말씀을 잘 따라가도록 훈련된 자라는 의미가 됩니다. 오늘 하나님이 새로운 세대를 세워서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을 붙잡고 말씀을 따라가는 중요한 응답으로 갱신시키셨습니다. 오늘 아침에 저희가 다시 한번 하나님 말씀 붙잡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모든 과정을 통하여 또 오늘 하루를 통하여 우리 개인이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는 광야를 통과한 백성의 응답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광야를 통과하면서 36년 동안 이 세대는 하나님께서 불기둥과 구름기둥으로 인도하시는 것을 역사하시는 것을 보았고요. 모세와 여호와께 원망을 하다가 하나님 옆에 벌을 받는 것을 보았고요. 하나님께서 가는 길에 승리케 하시는 것을 보았고 하나님께서 반석에서 물이 나오게 하는 것을 체험을 했습니다. 오늘 저희도 모든 환경 가운데 말씀이 성취되는 응답을 보게 된다면 우리는 가나안 땅 들어갈 준비가 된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 준비를 시키십니다. 분명히 하나님은 우리를 통하여 영광 받으실 계획을 갖고 계시는데 말씀을 통하여 그리스도를 바라보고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이 주시는 힘을 얻고 말씀을 통하여 우리의 알지 못했던 영적인 질병, 마음의 병, 생각의 병, 또 육신의 병도 치유받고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이 원하시는 우리를 통해서 이루실 세계복음화의 언약에 방향 맞추고 따라갈 준비가 된다면 하나님께서는 그 이후에 이루실 가나안의 본론적인 응답을 허락하실 줄 믿습니다. 오늘 아침 짧은 시간이지만요, 정말 중요한 언약을 붙잡아야겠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을 광야를 통과하게 하셨습니다. 모든 불신앙을 제거하고 말씀 따라가고 불기둥과 구름기둥, 언약궤를 따라갈 수 있는 민족으로 세우셨습니다. 그 기간이 36년 걸렸는데요. 이 36년 동안에 하나도 인구도 줄지 않았고 옷도 헐지 않고 신발도 닳지 않았다고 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광야길 가는 동안에 우리를 갱신시키시는데 우리에게 어려움과 힘든 것이 있는 것 같아도 그것이 우리를 무너지게, 망가지게, 우리를 망하게 만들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그리스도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우리를 성전 삼으시고 우리를 보호하고 인도하시기 때문에 우리에게 염려와 근심과 걱정되는 일이 조금 있을지라도 결코 하나님은 우리를 그 문제 때문에 망하게 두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끝까지 이스라엘 백성을 갱신시켜서 가나안 땅 들어갈 준비를 하셨습니다. 오늘 아침에 저희가 그리스도의 말씀에 인도받는 복된 갱신 있게 하옵소서. 말씀 성취의 응답 속으로 들어가서 하나님의 말씀이 살아서 역사하시는 이 일에 저희가 증인되게 하옵시고, 우리에게 붙여준 사람들에게 생명의 말씀 전하게 하옵소서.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주신 중요한 현장에 말씀 붙잡고 기도하는 기도의 망대가 세워지게 하시고, 정말 그곳에서 혼자 조용히 예배드리는 현장 교회가 세워지는 복된 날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저희에게 광야를 통과하게 하신 하나님의 이유를 붙잡게 하시고, 광야길 가운데 있었던 모든 사건을 통하여 우리가 말씀 따라가는 하나님의 언약 따라가는 체질로 변화시켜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온유한 자가 되게 하옵소서. 세계복음화의 언약을 붙잡은 자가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놀라운 가나안 땅을 향하신 계획에 쓰임받는 증인 되게 하시며, 하나님께서 광야를 통과하게 하신 이 복된 제자들을 통하여 미국 땅에 237 살리고 이 시대를 치유하고 우리 렘넌트를 서밋으로 세우는 중요한 응답 있는 복된 하루 되게 하옵시고, 우리 개개인이 있는 모든 현장에서 먼저 성령 충만함의 비밀을 누리는 복된 하루 되게 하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